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삼성 노트북을 사용하시는데요. 기존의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저희한테 SSD 교체를 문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현장 가서 바로 교체를 해드렸고요. 너무 속도가 느려가지고 저희도 솔직히 놀라긴 했는데 애초에는 그 하드디스크 고장인 줄 알았어요. 위는 이제 기존에 쓰시던 하드디스크고요. 밑에는 저희가 새로 교체한 SSD예요. 많이 쓰시는 기종이니까 저희가 아무리 그 현장 가서 조치를 해보고 있는데 그렇게 불량률도 없고 지금까지 그렇게 고장도 없었어요. 그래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우선 좋은 거는 가격도 싸죠. 그러면 저희도 당연히 저렴하게 제공을 할 수가 있고요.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해서 이제 기본적인 테스트부터 교체한 SSD까지 점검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상이 없으면 포맷을 해야 되겠죠. 저희가 SSD를 괜히 부팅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갖가지 테스트를 다 하고요. 문제가 혹시라도 있나, 열이 많이 받나 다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은 이제 하드디스크 테스트인데 벤치마크하고 디스크 성능, 오류 검사까지 하고 이상 유무를 먼저 판단을 해요. 그런데 아무 이상이 없어 가지고 당연히 없겠죠. 새 제품이니까. 근데 새 제품도 초기 불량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점검을 해야 돼요. 당연히 사용하시던 대로 윈도우 7로 설치를 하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속도는 굉장히 빨라져요. 설치 속도도 빨라요. 만약에 일반 하드디스크만 썼던 분들이 보신다고 하면 거의 놀랄 정도 속도가 나오실 거예요. 윈도우 설치도 잘 끝났고 드라이버 설치도 다 해드렸고요. 인터넷도 잘 열리고 쓰는 데는 아무 지장, 그러니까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너무 빨리 빨리 열려가지고 아마도 사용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옛날 구형 노트북이라고 하면 SSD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사용하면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 최상의 조건을 만들 수가 있어요. 현장에서 모든 설치를 끝내드렸고요. 작업 시간은 한 3, 40분 정도 소요됐어요.